예전에 유럽에 포탄테라 같은 거 있었잖아요. 터키 기차도 장례식에 나오는 건가? 나 이스탄불 좋아했네. <laughs> 제가 생일인 사람한테 선물을 줘야 되는데 친구들 세 명이나 데려왔어.
Mm-hmm.
가자, 가보자. 앙카라에서 짐을 다 쌌고 이스탄불로 거의 한 달 좀 넘게 만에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동을 몇 번 해봤었는데 이스탄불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뭔가 느낌이 또 다르네요. 가보겠습니다. 옴니오 앱에서 이스탄불로 가는 차를 검색하니까 버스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앙카라 친구들이 기차가 있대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저 호텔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기차역이 있고 아시안 사이드랑 유럽 사이드랑 간 기차 두 개가 다 있는데 아시안 사이드 카디쿄이로 가는 기차역이 있어가지고 기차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튀르키예에서 기차를 타본 적은 없는데 기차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버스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버스보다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 앞에 있는 모스크 맞은편에 겐칠릭 공원이라고 이 공원이 있는데 앞에 있는데 한 번도 못 가봤네요. 여기를 뚫고 지나가야 되나 봐요. 이 공원도 되게 잘 돼 있다. 크고 이 분수도 이렇게 시원하게 있고. 와, 이 공원이 엄청 크네요. 저긴 뭐야? 분수처럼 생겼는데 물은 없는데 엄청 크네요. 무슨 행사 때나 물 받아 놓고 쓰는 건가? 엄청 큰데 물이 없어요. 군데군데는 이렇게 연못도 있고 시원하게. 공원 이렇게 바로 옆에는 놀이공원 같은 것도 조그맣게 있어요. 루나파크라는 이름의 공원이네요. 입장은 오후 세 시부터인 것 같은데 계속 밖에 돌아다녀서 몰랐네. 앙카라 가리. 저희가 기차인 것 같아요. 제 시간에 기차가 있었으면 좋겠네. 기차표를 사려고 하니까 티켓박스처럼 보이는데 갔더니 여기 아니라고 대충 왼쪽으로 가라는데 보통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나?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지만 터키 사람들은 친절해요. 근데 관공서 이런 직원들이 별로 안 친절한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자세히 알려줄 것 같은데 기차는 한 번도 안 타봐서 그런지 또 좀 어렵네. 전광판에 보니까 이스탄불 가는 차가 없는 것 같더니 여기가 아니라 저긴가 봐요. 좀 다르네.
백구십칠? 가격은 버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버스가 조금 더 싸려나? 열한 시 사십오 분 차라는 것 같고 한 이십 분 남았는데 빨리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데 줄이 왜 이렇게 길어? 들어갈 수 있나 이십 분 만에? 이 긴 줄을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기차는 뭔가 타려니까 버스보다 복잡하네요. 시간이 조금 더 절약되긴 하는 것 같은데 가격도 약간은 비싸긴 해요 사실. 여권 검사를 몇 번 하는 거야. 관공서, 큰 쇼핑몰, 기차 탈 때 이럴 때 짐 검사 이런 걸 많이 하는 게 예전에 유럽에 폭탄 테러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한다는데 짐이 너무 무거우니까 탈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팔 에이 창가 쪽. 아, 여기다. 이게 도착역인데 카디쿄이 쪽에 있어요. 읽을 줄 몰라서 <laughs> 어떻게 읽어야 돼? 왜 이렇게 길어? 그래도 확실히 타고 나니까 기차가 편하긴 하네요. 뭔가 쾌적해. 화장실도 있겠지.
Uh, month coming again on the way.
터키 기차는 기내식 나오는 건가? 빵이랑 음료수, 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음, 이런 걸 주네. 우리나라 앞에 분들은 치즈랑 햄 같은 걸 미리 준비해 오셨구나. 이게 나오는 줄 아시고 그래서 끼워서 드시네요. 이스탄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거의 한 달 조금 더 걸린 것 같은데 고향에 온 것 같은 기분은 뭐지? 이게 또 한번 와봤던 데라고 사람이 또 그런 기분이 드나 봅니다. 뭐지? 나 왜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지? 나 이스탄불 좋아했네. <laughs> 아니 진짜 한번 와봤던 데라고 마음이 편안해요. 뭔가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간사하다. 이스탄불 떠날 때는 아 뭐 다른 데 가야지, 이스탄불에 더 있어서 뭐해 이랬는데 다시 오니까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여기는 아시안 사이드 카디쿄이 쪽이에요. 기차역에서 내리니까 호스텔이 되게 가까워서 조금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누나랑 같이 한국 라면 사러 갔던 데가 호스텔 가는 길 중간쯤에 있더라고요. 라면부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건가? 라면 다 팔렸대. 갑자기 힘이 쭉 빠지네. 내일 오라는데 들어가자마자 라면 먹을 생각이 <laughs> 들떠 있었는데, 아, 내일 사면 되죠.
아무도 없어. 방에 올라왔더니 침대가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좀 기다려달라면서 아이스 커피 서비스로 받았어요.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면 되지. 침대 치울 동안 밥 먹으러 왔어요. 치킨 수프랑 치킨밥 시켰는데 치킨 수프에 밥이랑 닭고기살 이렇게 말아 먹으면 그냥 뭐 약간 삼계탕 닭, 닭죽 같은 느낌은 아니고 삼계탕 국물에 밥 말아 먹는 느낌? 그렇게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한국인이 외국에서 밥 먹는 법. 고춧가루랑 후추를 엄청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칼칼하고 또 한국 맛 비슷하게 내는 거죠 뭐. 어차피 삼시세끼를 다 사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먹을 때 이렇게 제대로 먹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말아주면 한국인이 먹기에 좋죠. 이러면 국밥이지 뭐. 근데 좀 짜다. 보통 식사를 하면 차이를 이렇게 주더라고요. 식사하고 뭐 먹고 쌉쌀한 차이 한 잔 마시면 입안이 깔끔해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좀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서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또 해지니까 근질근질해서 나왔습니다. 좀 돌아다녀 보다가 별거 없으면 들어가서 다시 일 해야죠. 새로운 데 왔으니까. 처음 와보는 건 아닌데 또 그때는 잠깐 하루 있다가 간 거니까 조금만 돌아다녀 보려고요. 걷는데 바다가 옆에 있어서 그런지 좀 시원하네요. 바람도 불고. 그러고 보니까 팔월도 거의 중순이에요. 여름이 거의 끝나는 건가? 더워 죽겠는데 또 여름 끝난다고 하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매번. 어우, 구글맵 따라 펍을 검색해서 왔는데 사람 엄청 많네요. 앉을 데가 없네. 우, 아무도 없는 터키의 골목골목. 물론 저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떤 위험한 상황을 언젠가 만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 짧은 소견으로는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위험한 일이 생기는 것은 제가 만만해 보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미처럼 막 총 들고 칼 들고 다니는 데는 아니니까요. 유럽은 모든 곳을 가보진 않았지만 저는 사실 뭐 키도 작지 않고 덩치도 큰 편이라서 사실 겁도 안 나요. 내가 이 상황을 컨트롤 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 생각도 좀 있고요. 스스로가 강해지면 한국을 떠나서 외국이든 어느 곳을 가도 나한테 해코지하는 사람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열심히 강해지고 행복하게 삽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스탄불 시즌 투를 찍고 있습니다. 이스탄불로 돌아온 이유는 이스탄불을 더 여행하고 싶어서는 아니고 터키를 떠나기 전에 중간 관문 느낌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나라를 가기 위해서 이스탄불에 잠깐 머물다가 가려고 하거든요. 오전 내내 계속 일을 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틱톡 라이브에서 알게 된 친구가 이 근처 사는데 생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생일이면 제가 생일인 사람한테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 방송에서 그 친구가 저한테 선물을 계속 주더라고요. 고맙기도 하고 또 한국에서 터키까지 왔는데 이 정도 거리면 가까운 거리인 거잖아요. 제가 한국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시간 괜찮으면 만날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오늘 같이 저녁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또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재밌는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루나랑 카디쿄에 왔을 때 봤던 이 황소 동상 있는 데서 만나기로 했어요. 여기에서 사람들 사진도 많이 찍고 많이 만나는 것 같습니다. 딱 중간이네요. 아, merhaba.
Merhaba.
Merhaba. Merhaba.
Merhaba.
Merhaba.
Konumu açtın mı kanka?
친구들 세 명이나 데려왔어. 스라.
Evet, Sıla.
스라.
Sıla.
스라.
Evet, yes.
아, 스라.
Your name?
준.
June.
Can you speak English?
Little.
Really? Uh, there are so many Sla in Turkey.
Yes. Yes.
I met a Turkish friend in Antalya.
Yes.
The friend's name is Sla.
Really?
Yes. Are we going to the Korean restaurant? Korean restaurant?
I don't know.
Korean restaurant.
Yes, yes.
Ah, you never have tried Korean food before? Mm.
First time.
First time.
Yes.
David told me about you today.
Every day ben tokum.
Ah, you know we are best friends.
Yes, yes.
We talk so much every day.
Yes.
친구가 한국 음식 처음 먹어본다 해서 한국 음식점 왔습니다. 외국 사람들은 음식 고를 때 엄청 신중하게 고르는 거. 한참 걸리네. 꼬레쿄이라는 데네. 뭐 카라쿄이, 카디쿄이 그런 것처럼 꼬레코이, 꼬레쿄이 라임을 살린 이름 같습니다. 여기는 밑반찬도 주네. 계란말이랑 밑반찬 주는 데는 처음 본다. 오늘도 라면. 이거 뭐야? 그냥 치킨, 치킨?
Yes.
치킨이 무슨 치킨이야? 떡볶이 매워서 못 먹는다길래 좀 보게 해주려고 하나 시켰어요. 김밥. 이거 누가 시, 누가 시켰어? 아, 이게 같이 온 건가? Chicken with rice? 아, 나 라면에 공깃밥 시킨 줄 알고. 떡볶이. 떡이 왜 이렇게 퍼졌어? 먹어봐.
Bunu yiyebilecek misin? Tadı güzel mi?
전부 다 떡볶이. Spicy. It's okay. 밥 먹고 카페 가자는데 어디까지 데려오는 거야? 저쪽에 뭐야?
Karaköy mü olur, oluyor?
카라케이? 아, 카라케이?
Maybe Karaköy.
Maybe 카라케이라고? 아, 잘 몰라? 아니, 이스탄불이 커서 이스탄불 사도 잘 모르나 보네. 바다 근처 왔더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앞이 잘 안 보인다. 아, 여자 네 명 있으니까 정신없네. 여자가 셋 이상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더니 세 명 이상 모이니까 정신이 없네요. 이런데 카페가 있구나. 어, 저 끝에 보이는 건물 멋있다. 애들이 이스탄불 살면서 한국 사람이 나한테 술집을 추천해달라고 하네. 어제 왔던데 근처에 또 왔어요. 오늘 이런 시간인데 사람 엄청 많네. 맥주 마시러 왔는데 핸드폰 충전하는데 충전기가 왜 이렇게 큰? So big. 아, 그 돈 놓고 하는 거야? 호스텔 와서 맥주 한 잔 더 먹으려다가 중국 친구들이랑 터키 친구들 만나가지고, 터키 맞나? 다른 나라 사람일 수도 있겠다. 한 친구가 자기 집에 가서 같이 놀자고 해서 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뭐지?
Be careful.
Thank you for being my last
It's my pleasure.
Time you would take all these, for example?
네덜란드 게임?
Yeah, I think so.
Yeah, all this.
I think so.
Really?
Yeah.
Yeah, yeah, yeah. What was five?
Five.
Oh, it's cool.
This one is five.
Yeah, yeah.
And then you take all the other ones?
Oh my god, you lose.
Wow, no.
<laughs>
So you lost. So what? What are you?
Lose?
Yeah, because she already has
Sorry.
어.
five.
Yeah.
어.
Oh, what a bad luck.
So you cannot take five again, and
Sorry.
아, 이렇게 하면
then
So it stop.
지는 거라고?
He loses time.
씨, 뭐야, 무슨 게임이야.
then you
Okay.
He too.
<laughs> Yeah, it's alright.
숙소 직원까지 와가지고.
Representing Turkey.
Yeah, Turkey.
뭐야, 이거.
Crazy Turkey.
아니.
He, it's okay. He's a foreigner, so it's okay.
Okay.
진짜.
<laughs> Thank you.
뭐 이렇게 쏟아, 진짜.
Yeah, I'm clean right now. It's like gin.
아니, 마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계속
Your game.
It's we can just put
쏟는 거야.
Alcoholics now.
it under the tap. It's
아니, 술을 마셔야지.
I'm sorry. I'm sorry.
No, no, it's okay. Don't be sorry, please.
마셔야 될 술이 계속 쏟으니까 없잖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없어요.
I didn't tell like I'm hanging out with my friends. Like I
But you can say like I'm with Seda. I think she
yeah, I said I'm with my mates.
It feels like you have an affair.
mate.
Huh?
<laughs>
I said like to hang out like this
I think she's bad.
Sorry?
after arguing, but I don't want to go home and argue with her.
What? She's bad.
Too bad.
Yeah, I know.
<laughs> Oh, you wanna listen to Too Bad?
Uh, okay.
Too bad. I love that song.
Too bad.
Too Bad by G-Dragon, Korean song.
You can, yeah, you can open.
I am a bad
But
음.
boy.
where is my phone?
K-pop!
In Holland?
Woohoo!
This is K-pop?
Wageningen.
Yeah, K-pop.
Yes.
Did, did
Don't you know G-Dragon?
It's somewhere in the middle.
Big Bang.
Mm-hmm.
Almania.
I've been in Amsterdam and
Almania.
Amsterdam is very nice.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특이한.
네?
잠시만요. 제가 그들을 데리러 올게요.
Who? Your friend? No, no, no. 아니야, 그냥 가자.
지금 묵을 곳으로 돌아가야 하나요? 깜짝 놀랐어요.
왜? Chinese. 대화도 잘 안 되지만 번역기 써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 Chinese. 가자, 가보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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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 straight, go straight.
He's asking about.
내 사진 찍은 거야? 치킨, 치킨. 이런.
Вкусно?
Good. 가자. 놀러 가자. 사백칠십 리라를 결제했는데 주사 맞나 본데. Spicy chicken이라고 해서 시켰는데 이거 시키려니까 직원이 진짜 맵다고 입술이 다 부었어요. 참피디 말고 저기 박피디로 바꿀까요?